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티비의 허령 공인중개사입니다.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. 여기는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팔백칠십이 제곱미터로 이백칠십 평인데요. 실질적으로 국유지를 같이 쓰고 있어가지고 거의 사백 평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건 대지가 백오십일 평이고 나머지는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이고요. 보시면 출입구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마을길을 통해서 쭉 올라올 수도 있고요. 보시면 굉장히 넓죠? 차도 여유 있게 올 수 있고, 지금 저 앞에 차가 지나는 저기를 돌아서 뒷길도 있습니다. 뒷길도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뒤로 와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뒷길은 마을을 전혀 거치지 않고 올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장점이고요. 일단 앞쪽에 이게 포도밭이 있습니다. 다른 분 토지고요. 여기는 석축으로 해서 이 경계가 되어 있고요. 이 석축 밑에 부분, 이 부분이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도까지 경계로 보시면 되고요. 다행히 포도밭보다 더 높게 돼 있어서 전망은 나쁘지 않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출입구는 이쪽입니다. 그리고 제가 올라가서 주변 본 다음에 다시 입구 쪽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나무 펜스로 해서 이렇게 경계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 앞쪽에는 농막이 있고 집이 한 채 있습니다. 그래서 집 한 채 있고 나머지는 거의 집이 없습니다. 이쪽부터는 이제 국유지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시멘트 포장된 부분 오른쪽에는 국유지하고 주택하고 경계 부분이 있고요. 주차는 이쪽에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차를 대셨고 여기 보시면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나중에 필요하시면 주차장을 좀 더 넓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가 국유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해도 되고요. 다른 분이 쓰지 않고 지금 이 본매물의 소유주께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국유지 부분은 지금 관리를 안 하셔가지고 풀이 많이 나 있는데 그래도 과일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으니까 다 이용하시면 되고요. 보시면 이쪽 길 옆에 이 부분입니다. 밑에 주택이 뭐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고요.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국유지입니다. 밑에서 다시 경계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요.
그래서 올라와 보면 내리막이 있습니다. 여기에 이 차선 도로로 갈 수 있는 길이고요. 이쪽 길 오른쪽이 국유지면서 본 매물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펜스 끝부분까지가 지금 현재 사용하는 토지입니다. 제가 이제 이용할 수 있는 토지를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이 부분까지 왔는데요. 이쪽에는 펜스를 쳐놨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. 밑에 내 텃밭이 또 있습니다. 어쨌든 여기 펜스 친 부분까지 내가 쓸 수 있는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또 앞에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시 앞쪽으로 왔고요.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른쪽에 관정이 예전 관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에 새로 관정을 팠다고 합니다. 중형으로 해서 다시 관정을 팠으니까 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 부분이 대지 부분입니다. 정원식으로 꾸며 놓으셨는데요. 어, 외부에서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관리가 좀 잘 안 돼서 매매를 내놓으셨는데, 일단 여기서 이제 주로 거주하신다고 하면 좀 더 관리를 많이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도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정원수도 있고요. 이쪽은 과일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두부터 뭐 뒤쪽 가면 호두도 있고요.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. 여기도 보면 대지가 넓은 편이라 지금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작아 보여도 나무가 엄청 많은 거고요. 주택이 이렇게 돼 있고, 이 앞에 지금 잔디밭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부분 아까 봤죠? 이 부분이 지금 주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. 건물 뒤편입니다. 일단 건물 뒤부터 해서 제가 한번 또 보겠습니다. 건물은 경량 철골 구조고요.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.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집 부분, 그다음에 여기 연못도 하나 있고요. 층고차는 이렇게 석축을 해서 되어 있고요. 건물 뒷부분도 시멘트 사이딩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. 네, 이쪽까지 시멘트 옹벽이 있고요.
이쪽엔 소각할 수 있는 드럼통도 놓으셨고요. 요 윗부분이 아까 얘기한 국유지 부분입니다. 지금 제가 보고 있죠? 이쪽 부분이 국유지 부분이고요. 그리고 건물 앞쪽 부분 이렇게 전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오른쪽 부분이 전입니다. 그 중에 일부가 또 국유지가 있긴 한데 이 오른쪽 부분이 내 토지로 보시면 되고, 경계는 저 포도 하우스 바로 밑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에도 지금 복숭아 나무가 있는데요. 나무들이 굉장히 큽니다. 수령이 되게 오래돼서 아주 큰데 나중에 복숭아도 엄청 열릴 것 같습니다. 꽃이 지금 많이 폈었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 지금 텃밭인데 요거 잘 이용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여기도 텃밭으로 사용해서 작물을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끝에 두 개가 호두나무입니다. 작년에도 호두가 엄청 열렸다고 하는데 어, 세 개네요. 예, 호두가 엄청 열렸다고 하니까 또 그런 수확하는 또 즐거움도 가질 수 있고요. 경계 부분 이렇게 표시해 뒀습니다. 제가 아까 윗부분에서 설명드렸죠? 여기까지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실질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엄청 많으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, 밑에 토지가 단이 좀 낮기 때문에 그렇게 전망을 가리는 것도 아니고요. 멀리 탁 트인 전망이 보여서 그런 점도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런 시골 전원주택을 매수하시면 원하시는 만큼 또 관리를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꽃이 많이 핀다고 하는데 제가 꽃 피기 전에 와서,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국유지 부분을 또 꽃이 이쁜 동산으로 만들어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밑에 여기에 야자 매트를 깔아서 위쪽까지 이렇게 산책로를 내 안에서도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토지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. 건물은 단층 건물입니다. 여기가 창고고요. 이렇게 창고가 있으면 훨씬 유용합니다. 이 안쪽까지 창고가 돼 있으니까 층고도 높고요. 창문도 있고 그 쓸모가 많으니까 뭐 같은 걸 재배해서 또 보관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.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
이쪽에 지금 테이블도 있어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이 앞에 잘 가꿔서 정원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출입구는 이쪽이고 계단은 여섯 칸 올라가서 출입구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요. 앞쪽에 데크가 있고 처마까지 있습니다. 나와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는 들어가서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실이 있고요. 앞쪽에 키높이 신발장 세 칸짜리가 있습니다. 왼쪽으로도 통창이 있어서 외부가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썬팅 해놨고요. 필요하시면 썬팅을 걷으시면 또 외부도 볼 수 있고요. 이런 창이 있으면 채광도 좋아서 아무래도 낫고요. 이쪽에 미닫이 문이 있습니다. 거실하고 또 출입구하고 미닫이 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. 보시면 오른쪽에 창이 있습니다. 여기 남향창입니다. 햇빛이 굉장히 잘 드는 남향창에 또 이쪽에도 창이 있고요. 바닥은 타일로 시공을 해두셨습니다. 전체가 황토로 또 마감을 하셨는데 이 년 전 정도에 한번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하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되고요. 여기는 방이 두 개에 거실, 그 다음에 욕실이 있습니다. 일단 왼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크진 않지만 제가 볼 때는 침대가 충분히 들어가고요. 여기서 주무실 수 있는 크기는 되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되고, 창문이 있는데 여기에 네, 정원이 보이는 창문입니다. 이쪽에 소파를 두셨고요. 티비가 맞은편에 있고 이 거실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. 그리고 통창이 있고요. 물론 앞에 하우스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먼 산이 잘 보이고 남향이니까 여기에 있으면 아주 조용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을 만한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. 왼쪽에 주방인데요. 식탁을 놓을 수 있고 상부장, 하부장이 있고, 여기 상부장, 하부장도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제가 볼 때 그냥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양문형 냉장고가 있는데요. 냉장고를 상황에 따라서 한 두 대 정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, 상부장 밑에 창이 있지만 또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. 창문이 많으면 또 환기도 잘 되니까 그런 점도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쪽은 욕실입니다. 욕실에 세탁기가 들어있고요. 욕실은 하나지만 크기는 뭐 엄청 큽니다. 그래서 욕조도 놓을 수 있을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공간도 있는데 여기도 선반을 만들어서 뭐 장식장을 놓는다든지 뭐 공간 활용할 수 있는 뭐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, 이쪽이 안방입니다. 안방 창은 남향이고요. 여기에 침대를 놓으셨고, 저쪽에도 창이 있지만 농 뒤에도 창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 문이 있는데 욕실은 아니고요. 여기가 다용도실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옷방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. 이쪽에 옷을 걸어 놓으셔도 뭐 충분하고 아니면은 뭐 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외부, 내부 다 살펴봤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